이사야 사십 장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보면은 천십사 페이지예요. 구약성경으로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항상 말씀을 꼭 찾아서 읽고 읽어서 우리에게 양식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찾으시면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죠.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자라도 곤비치 아니하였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창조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창조한 것도 다 하나님 말씀이죠. 이 말씀이 하나님이 창조하는데 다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 이렇게 나무를 보거나 풀을 보거나 하늘을 보거나 구름을 보거나 이렇게 보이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큰가를 알 수가 있죠. 대저 하나님 말씀은 능치 못할 수 없다 하는 것처럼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말씀. 그래서 완전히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래서 아, 그 능력이 여기 지금 나타난 것이 보면은 전부 모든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물들입니다. 그래서 그 나타나신 하나님 능력을 감사하면서 우리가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런데 여기 보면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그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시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창조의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한 땅, 땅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항상 하나님은 능력이신 분이에요. 그 능력이 말씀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의 말씀으로 항상 능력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한 분인데 무언들 못하겠어요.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죠. 피곤치도 않고 곤비치도 않고 또 명철도 한이 없고 피곤한 자에게는 뭘 준다 했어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준다 했어요. 우리가 피곤하면 아버지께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주시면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할 때 주는 거죠. 그래서 피곤한 자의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에게도 힘을 준다 그랬어요. 힘이 없는 사람도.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서 언제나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세요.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 말씀처럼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세상에 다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아무리 소년이 강하고 힘이 세고 장정이 힘이 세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져 자빠지지. 그러니까 아무리 세상에서 소년도 장정도 힘이 있고 굉장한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돌보지 않으면 아무 쓸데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돌보는 자는 약해도 강하고 또 없어도 있게 해주시고 무능해도 힘을 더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고 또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얼마든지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장정도 소년도 다 넘어지지만 삼십일 절을 같이 읽어봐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 치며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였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고 힘을 얻느냐 하면은 말씀 때문에 힘을 얻습니다. 말씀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건강해지고 우리 몸이 힘이 생겨서 일하는 것과 똑같이 하나님의 양식인 영의 양식인 말씀을 먹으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무슨 말씀? 하나님 말씀 항상 바라보고 그 말씀 먹는 사람, 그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그 말씀 사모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도 한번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먹어야죠. 계속 먹어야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계속 남아있지, 한번 먹고 끝나면 안 돼. 우리가 음식도 한번 먹고 나면 점심 먹어야 되고 또 저녁 먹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배고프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양식도 영의 양식도 계속 먹어서 영의 양식의 소화를 잘 시켜줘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영의 양식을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독수리 날개치면 올라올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자라도 곤비치 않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라 했습니다. 우리 마음이 낙심되고 마음이 절망이 되고 마음의 슬픔이 오게 되면 우리는 몸이 약해져요. 힘이 없어진 것입니다. 또 무서움이 두려움이 오게 되면 힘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이 강해지려면은 다른 것은 강할 수 없어요. 음식은 안 됩니다. 오직 말씀을 말씀으로. 말씀을 바라보고 말씀을 먹기 시작하면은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소화되면서 그 말씀을 들어서 마음이 기뻐지고 강해지고 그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마음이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먹으면 예레미야서 십육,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 먹으면 마음이 기뻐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씀, 기쁨이 없는 사람들은 말씀을 먹지 않기 때문에 기쁨이 없어요. 우리가 육신의 몸도 먹지 않고 그러면 기쁨이 없죠. 먹어야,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도 먹어야 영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으면 영이 기뻐해지고, 말씀 먹으면 평강이 임해지고, 평화, 하나님의 평안이 임해지고, 그리고 마음에 포근하고 두려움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독수 날개쯤 올라간 것이요, 걸어가도 다른 박자도 곤비치 아니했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은 그러한 힘을 얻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 말씀을 입에 꼭 담아서 입으로 말씀 먹는 거지 머리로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입으로 말씀을 먹으려니까 항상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하고 똑바로 이십팔 절 삼십일 절까지 이것을 그냥 똑바로 또 먹고 또 먹고 자꾸 씹어 먹으면 그것이 묵상입니다. 씹어 먹으면은 그것이 영이 양식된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뜻을 알고 읽으면 더 좋을런지 몰라. 그러나 뜻을 몰라도 상관없어요. 뜻을 몰라도 그대로 또박또박 우리가 음식을 씹는 것처럼 꼭꼭 씹어 먹으면, 그러면 그것이 한 번 먹어서 씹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씹어 자꾸 씹어 먹으면은 그 씹어 먹어서 우리 소화가 잘 되는 것처럼 말씀도 그렇게 씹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힘을 얻고 생명적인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기쁨을 얻느냐, 어디에서 힘을 얻느냐, 어디에서 우리는 소망을 얻느냐 하면 말씀에서 얻는 것이 말씀. 그러니까 말씀에서 얻으니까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죠. 꼭 입으로 먹어야 되는 거죠. 입으로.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보시면은 오십구 장에 입으로 말씀이 오는 것이지 다른 것으로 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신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는 거죠. 내 입에 둔 말이 이제부터 영영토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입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입으로. 다른 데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에요. 입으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말씀을 입으로 하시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 말씀도 입으로 들어오고 입으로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거기 사 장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 것이라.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입으로 하신 것입니다. 그 입으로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도 제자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시면은 훅 불어가지고 성령을 불어넣었죠. 우리, 우리 제자들 입에다가. 마찬가지로 그 성령에 들어오는 가운데 말씀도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하나하나가 전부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얻으려면은, 말씀을 얻을, 그 기쁨을 얻으려면은, 평강을 얻으려면은 어디서 얻어요? 오직 말씀을 입에 먹으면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 입에 먹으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입에 먹으면 그 말씀도 입에 먹었으니까 입으로 나오는 거죠. 로마서 십 장 팔 절에 보시면 입으로 먹은 말씀이, 믿음 말씀이 입을 통해서 또 나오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우리 입을 통해서 팔 장 십 절을 보시면은, 아, 십 장 팔 절, 로마서 십 장 팔 절, 십 장 팔 절을 보시면은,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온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새겨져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 먹고 우리 건강을 그냥 가지고 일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 들어와서 마음에 새겨지면, 그러면 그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 우리가 믿음의 말씀을, 즉 우리가 믿고 그 말씀으로 우리 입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할 수도 있고, 귀신아 좀 놀러가, 귀신아 떠나가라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인사라 들려 받으라 던지라 할 수도 있고, 전부 하나님 믿음의 말씀에 의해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강하게 확신 있게 입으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어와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것이 하나님 영, 영광을 드러내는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과 같이 이 하나님 말씀은 영이요 생명. 무슨 말씀이냐? 영이 아니고는 이 말씀을 먹을 수가 없어요. 영으로 먹는 거예요. 영으로. 그 영으로 먹는데 입으로 먹는 거죠. 입으로. 입으로 먹어서 그 입을 통해서 또 영광을 드러내는 힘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생각할 것이 뭐냐면 언제든지 말씀을 입으로 계속 자꾸 읽어야 돼요. 입으로. 자꾸 읽고, 그 읽으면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고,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시면 읽고 할 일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제일 마지막 성경 보시면 요한계시록 일 장 보시면은 일 장 삼 절에 보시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복받는 일이 뭐냐? 예언의 말씀을 내가 읽죠. 내가 읽고 또 내가 귀로 듣죠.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내가 실제로 행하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복이 그대로 말씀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복이 들어오려면 꼭 입으로 읽어야 되죠. 입으로 얘기해야 되죠. 입으로 얘기하니까 귀로 또 들을 수밖에 없죠. 남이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남이 읽어서 내가 듣고 남이 읽어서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읽어서 내 입에, 저 내가 먹어야지. 따라서 아무리 먹어도 뭐 나는 배부르지 않잖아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갖다 놓고 내가 먹지 않으면 나는 배고프고 다른 사람 먹는 사람은 배불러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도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내가 얘기하지 않으면 내가 시원치 않습니다. 내가 자꾸 입으로 먹어야죠. 그러니까 여기 말씀을 읽고 또 내 귀로 듣고 들은 것을 또 입으로 발산해가지고 입으로 말해가지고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 전부 누가 썼냐면은 성령이 쓰신 거. 성령이. 베드로가 썼다, 마가가 썼다, 마태 썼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아닙니다. 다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사람들을 이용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쓴 자, 자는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성경을 쓴 저자예요. 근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성경을 썼어요. 그 성경을 쓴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일을 해놓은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 성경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하나님이 성경을 감동으로 우리가 쓰셔서, 즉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니까 그런 얘기가 전부 그런 음식이, 영양식 음식이 그런 것이니까 그것을 계속 내 입으로 자꾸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또박또박 지금 이사야서 사 장 이십팔 절 삼십일 절 그 말씀을 큰 소리로 넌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하고 끊임없이 쭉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자꾸 읽어야 돼요. 자꾸 읽으면 많이 읽을수록 좋은 거예요. 많이 읽을수록. 많이 읽을수록. 음식을 많이 씹을수록 좋은 것처럼 많이 씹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뜻을 몰라도 무슨 뭐, 뭘 몰라도 상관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뜻을 알려고 하고 뭘 알려고 하고 번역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말씀을 그대로 먹어야 돼요. 음식도 마찬가지로 요리를 하고 뭐 잘 지지고 볶고 하면 그 음식이 다 영양이 깨지고 맛이 있지만은 우리 몸에 도움이 안 되죠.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 말씀도 이거 따지고 뭐 하고 뭐 누가 쓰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읽으면은 그것이 소화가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영양이 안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있는 그대로 그냥 채소 밭에서 받아서는 그냥 씹어 먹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그 말씀을 그대로 씹어 먹으면은 채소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서 나는지 모르지만은 내 속에 들어와서는 자꾸 씹고 있기 때문에, 씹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씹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영양이 되는 것처럼 말씀을 자꾸 입으로 씹으면 씹을수록 달고 오묘하고 정말 맛이 납니다. 씹지 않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 보시면은 왜 그렇게 말씀이 다냐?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자꾸 씹기 때문에 단 거예요. 음식을 자꾸 씹으면 달죠. 아무리 음식이 맛없는 음식이라도 씹으면 달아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말씀에는 주의 말씀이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주의 말씀이 맛을 보려면 내가 씹지 않고 어떻게 맛을 봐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다. 그렇죠. 전부 이 말씀의 맛이요 내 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먹는 거예요? 입으로 통해서 먹는 건 분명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자꾸 주의 말씀을 맛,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다 하는 것은 그 말씀을 자꾸 씹어서 맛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고 오면. 근데 말씀을 씹지 않은 사람들은 단지 뭐 쓴지 잘 몰라요.
근데 말씀을 자꾸 씹으면 씹을수록 정말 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서든지 또는 어떤 일정한 시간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꼭 방에다 해놓고서 그 말씀을 끊임없이 읽는 것입니다. 쭉 읽어요. 그 말씀을. 시편도 읽으시고 잠언도 읽으시고 그냥 있는 대로 그냥 큰 소리로 읽고 듣고 그 들은 말씀을 내 입으로 선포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가지고 내 삶이 하나님의 삶으로 바뀌어져서 정말 새 삶을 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전부 우리가 살 수 있는 음식을 다 준비해놨어요. 뭐 두렵기만 하면 막 두려워가지고 어쩔 줄 모르면 시편 이십칠 편 보시면은 이런 기도를 하면 돼요. 시편 이십칠 편. 막 두려움 옵니다. 근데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 그 양식은 두려움에 대해서 이런 양식을 먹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보시면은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지금 두려움이 막 오고 문제가 올 때 이렇게 기도하는, 이걸 기도하는 것이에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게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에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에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보면 전부 이 두려움 속에 있는 그 환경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기도를 통해서 내 두려움이 다 사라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면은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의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에 높이 두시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에 들리리니 내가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요 육 절까지만 해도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의 놀라운 능력이에요. 이 말씀을 계속 기도하며 먹게 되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은 사라지고 나에게 큰 평안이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에 파란 곡절이 많죠. 인생은 좋았다가도 나빠지고 나빠졌다가 좋아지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그 인생의 그 여러 가지 파란 곡절을 많은 인생이 이 말씀을 통해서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의 또 새로운 삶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보시면은 시편 이십삼 편 이것도 육 절밖에 안 되죠. 아주 간단한 이십삼 편이지만 이것을 입으로 끊임없이 내가 먹고 나면은 인생의 파란 곡절이 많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더라도 반드시 영원한 하나님 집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이 읽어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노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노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 색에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 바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려하다. 목자가 있어서 그 목자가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서 참 좋았지만은 그러나 또 사망의 골짜기, 엄청 사망의 골짜기, 그러나 그 골짜기 기다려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목자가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왔다 하더라도, 그래 어림이 왔더라도 곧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물리쳐주고 평안한 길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러한 기쁨을 누리겠다는 것이 딱 되어 있죠. 인생의 파란 곡절이 있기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좋다가도 나쁠 수도 있고 나쁘다가 좋다, 좋을 수도 있고, 그런 인생 파란 곡절에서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영의 양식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식을 끊임없이 입으로 먹으면 우리 생활에서 모든 어려움과 그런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겁날 것이 없죠. 감사로 차있고 기쁨으로 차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해서 자꾸 우리 입으로 먹어서 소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력을 받고 기쁨을 얻고 평강을 얻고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의 양식을 딱 받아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먹지 못하니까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하고 뭐 듣기만 하고 그러니까 안 돼요. 자기가, 자기가 먹어, 자기. 찬송도 자기가 불러야지. 찬송 들으면 은혜가 돼야 돼. 내가 찬송 들으니까 참 은혜로섭다. 그런 은혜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부르는 찬송하고 듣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불러야 돼. 내가. 아무리 곡조가 나쁘고 뭐 듣기 싫은 것 같아도 내가 부르면 그것이 양식이에요. 내가 부르지 않고 아무리 곡조가 좋고 뭐 굉장한 노래를 듣는다 할지라도 나한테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조금 뭐 간지럼을 그냥 긁어줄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비록 그 찬송도 별 못하지만은 그 찬송을 그냥 막 하면은 그것이 기쁨으로 충분해요. 제가 부흥회 가서 이 찬양 예배를 설교할 때 노인은 들은 그 곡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찬송하는 걸 부끄러워해요. 그래서 찬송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 곡조가 나빠도 곡조가 잘못되어도 못 틀려도 하여튼 입으로 찬송을 그냥 하면은 그것이 당신들에게 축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첫날 부흥회 다음날 보니까 어떤 노인이 그냥 하루 밤새도록 그냥 찬송의 일 장부터 그냥 쭉 그냥 끝까지 사백 몇 장까지는 다 그냥 그걸 입으로 그냥 자기 곡조대로 그냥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고 나니까 너무 좋더군요. 너무 좋더군요. 그러더라고요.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밤낮 듣기만 하고 난 못하니까 못하고 그래 가만히 있으니까 그렇게 되지만 자기가 직접 해보니까 정말 일생을 두고 처음으로 그 노인에게 찬송을 부르기 시작해서 그 찬송의 은혜를 받고 그다음부터는 기쁨이 충만한 사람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도 그냥 보지 말고 참 말씀 좋더라, 그 말씀 좋더라 그러지 말고 내가 먹어야 돼요. 내가 먹어야 돼요. 내 입으로 그냥 팍팍 먹어야 돼요. 큰 소리로 먹어야 돼요. 먹기만 하면은 그것이 달게 되고 맛있게 되고, 맛있으니까 이제는 남한테 권할 수가 있죠. 참 이 말씀 맛있습니다. 답니다. 그 권하니까 벌써 내 입으로 말씀을 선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성경을 끼고 다니면서 어디든지 끼고 다니면서 말씀을 항상 묵상해서 우리 마음에 두고 있으면 성경이 없어도 말씀이 툭툭 튀어나오죠. 내 마음에 기록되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광경에도 어느 문제가 아 두려움이 오는구나. 시편 이십칠 편이 딱 기억이 납니다. 아 인생에 문제가 오는구나. 축복이 오는구나. 그래도 시편 이십삼 편을 또 읽어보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성경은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얼마든지 우리 어머니 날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 기도는 한나의 기도도 굉장히 좋은 기도죠. 어머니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의 기도, 한나, 사무엘상 이 장 그 한나의 기도도 어머니로서의 그 기도가 참 좋은 기도입니다. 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전부 성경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 나온 것을 전부 입으로 받아서 우리가 먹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전부 이 관계가 지어졌어요. 짝이 지어졌어요. 십, 아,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 절 말씀은 성경은 전부 짝이 지어졌기 때문에 자꾸 성경을 먹게 되면은 여기저기서 그냥 전부 하나로 자꾸 연결되는 것입니다. 시편, 아, 이, 이사야서, 이사야서 삼십사 장. 그래서 성경을 자꾸 묵상해 보면은 전부 연결되어 있어요. 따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 절 보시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자세히 읽어보는 거예요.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입이 입을 또 나왔죠. 입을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그의 신이 뭡니까? 성령이 그 말씀을 다 모았습니다. 성령이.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은 짝이 없는 것이 없고 또 하나님 말씀은 입으로 나온 것이 그것이 전부 성령을 통해서 다 써졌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입으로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능력을 받게 되고, 먹으면 먹을수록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고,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의 모든 생활에 부유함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말씀을 자꾸 여기저기서 말씀을 또 마태복음도 읽어보고 신명기도 읽어보고 자꾸 읽어보시면 읽어볼수록 전부 하나님 말씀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지 따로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떨어져가지고 이거 뭐 짝이 없는 것, 꼭 짝이 있습니다. 그 짝을 찾는 그러한 생활이 말씀 묵상 생활의 일부입니다. 짝을 잘 찾아가요.
그래서 열심으로 내 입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영은 강건해지고 또 우리가 먹는 음식도 말씀이 들어와서 마음 평안하기 때문에 평안한 가운데 음식을 먹으니까 음식도 소화가 잘 되고 건강으로 충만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쁨이 없다, 슬픔이 온다, 낙심된다, 뭐 하죠? 그냥 주저앉아 있지 말고 그때 그때 성경 말씀이 탁탁 잡혀가지고 내 입으로 먹어야 돼요. 마치 의사가 지어주는 약을 먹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 똑같이 우리가 영적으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낙심됩니다. 슬픔이 옵니다. 이럴 때마다 말씀을 딱 가지고 먹으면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치료가 되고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 입으로 잡수어가지고 그것을 계속 잡수어가지고 여러분이 큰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축복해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말씀을 주셔서 우리 영양식을 주셔서 우리가 참으로 영으로 건강해짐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영양식을 계속 입으로 똑똑 씹어서 꼭꼭 씹어서 잘 소화시켜 주시고 그러면 영이 왕성하게 자라서 성령의 충만을 받는 우리를 축복하시고 그러므로 모든 인생의 좋고 나쁜 일, 문제가 있는 일 다 말씀으로 치료받게 도와주시고 기쁨을 갖게 도와주시고 형통케 도와주옵소서. 지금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께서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늘 함께 있을지어다. 특별히 오늘 어머니를 통해서 주의 축복이 임하시옵소서. 어머니들에게 축복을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아멘.
오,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어머니를 주시고 그 어머니를 통해서 아버지 우리 자녀 자랄 수 있게 축복하시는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을 키우게 축복하시고 그러므로 아버지 그 자녀들이 자라서 아버지의 영광되는 일만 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소서. 아버지. 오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양식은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일용할 양식을 매일 주심으로 아버지 우리를 강건케 도와주시고 주님 사랑받는 우리들에게 축복해 주옵소서. 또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들에게 축복하옵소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축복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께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사랑하는 주께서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 주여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 드러내주옵소서. 주의 영광 드러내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레케레 마라만다라마. 오 레케레 마라만다라마. 오 레케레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축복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그 놀라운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오 라카라마라마라마라. 오 라카라마라마. 아버지의 크신 영광, 아버지 크신 사랑에 충만하옵소서. 할렐루야. 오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 라카라마라만다라마께서. 오.